거친 세상에서 실패하거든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고된 일하다가 힘을 얻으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내가 어둠 속을 걸어갈 때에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참 평안을 내게 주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주가 널 지키며 인도하시리 그 손 못자국 만져라.
이월 이십일일 화요일 새벽입니다. 오늘도 새벽에 기도하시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기도 시간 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에서 오십 절입니다. 십 장에서부터 시작된 제자 파송 말씀의 마지막 부분에 해당되는 말씀인데요. 그 중에 삼십구 절 말씀 읽어드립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말씀드린 것처럼 십 장이 예사 제자 파송의 말씀이고 십일 장, 십이 장은 그 파송 결과, 어, 파송에 대한 세상 사람들의 반응에 대한 말씀이지요. 그 중에 오늘 마지막 부분입니다. 음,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두 가지 질문을 하시고 그에 대한 두 가지 대답을 주신 말씀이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제자들이 밖에 나가서 복음을 전했을 때 사람들이 영접하지 않고 또 죽이려고 하고 또 제자들로 하여금 이렇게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 같은 그런 형편이 되게 했지요. 오늘은 특별히 그, 그런 사람들 중에 하나로 예수님께 표적을 요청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오셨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아니라 예수님이 가져오실 표적, 예수님께서 나타내실 표적에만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라 하겠죠. 우리로 치면 교회를 다니면서 살아계신 인격체인 하나님 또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베푸시는 결과물, 기적 같은 것, 또 특별한 은사 같은 것에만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라 하겠습니다. 그러니 이 사람들은 눈앞에 있는 예수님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주시는 무언가 다른 것을 눈여겨보고 있는 것이죠. 마치 우리 집에 누군가 손님이 찾아오면 그 손님 자체가 귀하고 중요하고 기쁜 것이 아니라 그분이 가지고 오는 선물에 눈총을 두고 선물을 기다리는 어린아이들 모양과 같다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선물이나 은사나 표적이나 기사가 아니라 예수님 자체가 내 사랑하는 하나님이요 예수 그리스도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질문을 하시고 답을 하시는 내용인데요. 그들의 질문이 표적을 구할 때 예수님께서 하시는 답이 오늘 읽어드린 말씀이죠. 요나의 표적밖에 보여줄 것이 없다. 그래서 이런 것을 보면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표적은 오늘 말씀에 따르면 십자가의 표적이라 하겠습니다. 십자가는 표적 중에 표적이죠. 이적 중에 이적입니다. 쉽게 십자가는 기적 중에 기적이라 해야 되겠죠. 요나의 표적밖에 보여줄 수 없다 하는 말씀은 여러분 다 아시는 대로 요나의 표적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고기의 밥이 되겠지만 삼 일 후에 다시 토해내서 살아난 말씀이잖아요. 이것은 단순히 요나 자신의 이야기라기보다 사실은 앞으로 오실 메시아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예고해 주시는 예고편 같은 사건 이야기였습니다.
어, 물고기 뱃속에 당연히 삼 일 있었겠죠. 어, 십자가에 삼 일 후에 부활하셨으니까요. 그래서 요나의 표적밖에 보여줄 것이 없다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다시 물속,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가 살아나는 것을 보여줄 수 있다 하는 말씀이 아니라 십자가에 달려서 사흘 후에 마치 물고기 뱃속에서 살아난 것처럼 십자가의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앞으로 하실 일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십자가가 표적 중에 표적인 것을 혹시 알고 계십니까? 이 십자가는 죽으심과 또 부활로서 죽음의 경계를 무너뜨리고 무덤의 권세, 어둠의 권세를 무너뜨리고 사탄의 권세까지 이긴 표적 중에 표적이요 기적 중에 기적이라 하겠죠. 어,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것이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그 표적을 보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죽음의 권세를 이기는 영생인 부활의 첫 열매 되어 주심으로 우리에게도 부활의 소망을 주신 것 그 자체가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이렇게 소망이 되지 않습니까? 이 표적은 그 자체가 아니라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소개해 주는 말씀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표적은 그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표적을 보고 그 표적이 가리키는 본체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는다면 아무리 여러 번 기적을 체험하고 이적을 체험하고 신비한 일을 체험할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죠. 예수를 영접하지 못하고 알아보지 못하면 그 기적의 주인, 기적을 베푸신 예수님을 모른다면 그 수많은 기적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보고 빨리 예수님을 알아차리고 영접해서 영생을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라 했지만 그렇게 하지 못하기 때문이죠. 혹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나에게 주신 유익만 생각하고 교회를 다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내 형편이 나빠지든 좋아지든 뭐가 생기든 안 생기든 교회를 다니고 믿음으로 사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일상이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믿음 생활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알고 마땅히 그러니 아버지와 나 사이에 경배하며, 인간적으로 보면 효도하며 경외하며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의 신분에 걸맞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자체가 표적을 본 사람들이 마땅히 해야 될 바이지요. 예수님께서 표적을 구하는 자들에게 요나의 표적밖에 보여줄 수 없다 하는 것은 십자가를 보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기적을 체험하라는 말씀이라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들이 묻지요. 예수님을 만나고 싶다. 어머니와 동생이 밖에 와 계십니다. 하니까 예수님께서 내 가족이 누구냐? 내 가족이 누구냐? 누가 내 어머니이며 내 동생들이냐? 하고 묻습니다. 음, 마땅히 우리가 볼 때는 음, 그의 동생과 어머니를 누구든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다른 소리를 하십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 자매요 어머니라 하는 것이죠. 앞에 요나의 표적에 따른 결과라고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죠. 그러면 저 사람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이 사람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다면 이 사람과 저 사람 사이의 관계는 수평적으로는 형제가 된 것이지 않겠습니까? 한 아버지를 둔 형제 가족이 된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을 한 가족 되게 하는 것이 표적 중에 표적이지 않겠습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이 세상에 한 가족 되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모든 같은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름도 다르고 성도 다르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은 기적 중에 기적이죠. 표적 중에 표적. 예수님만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우리가 형제 자매로 서로 사랑하고 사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표적이 되겠습니다. 표적의 결과라고 해도 되겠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도할 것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최고의 기적인 십자가를 통해 내가 죄 사함을 받게 하시고 죽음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이 땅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길에서 떠나지 않고 서로 한 가족으로 살아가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되겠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세상 사람들이 표적만 구하고 기적만 구하고 기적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도 않고 알아보지도 못하는 나에게 가져오는 유익만 찾는 이기적인 신앙, 잘못된 신앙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우리가 기적도 없고 이적도 없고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자체가 가장 큰 은혜요 기적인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때로는 이러면 병이 낫지 않으면 교회를 떠나고, 사업이 망하면 교회를 떠나고, 안 좋은 일이 있으면 하나님이 안 도우신다, 안 좋은 일이 있으면 하나님은 거짓말쟁이라 하고, 이렇게 내 자신에게만 눈을 초점을 맞추지 않고 우리가 큰 그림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이 창조한 세상 안에서 살아가고 결국은 죽음과 사망의 권세 이기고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님처럼 천국에서 영생의 삶을 누리게 될 것을 소망하며 사는 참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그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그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그의 주리고 목이 마르니.